자, 그러면은 악녀 씨 준비가 되면 읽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도핑팀 여러분. 저는 서울에 사는 21살 미필 남자 트수입니다. 저는 1년째 연애 중이고 제 여자친구는 이제 갓 20살입니다. <laughs> 아무튼 여자친구가 작년부터 인방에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그러던 와중 9월 중순쯤에 갑자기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 오빠, 오빠!
공파님, 공파님!
네.
네, 괜찮으시죠?
공파님 정말 사랑스럽다는 식 답변을 해주세요.
아, 괜찮으시죠? 네.
왜?
나 방송해볼까? 어떻게 생각해?
방송 갑자기?
막 보니까 재밌어 보여서 해보고 싶어.
지출도 초반에 엄청 들고 안 불리는 경우도 많대.
취미로 할 거라서 상관없어, 그건.
그렇게 여자친구는 <laughs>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빨리 할 말이
재밌게 하는 여자친구를 응원해주고자 했지만 생각보다 저는 치졸한 사람이더라고요. 네, 들러보는 남자 시청자도 좀 신경이 쓰이고 방송하며 친하게 지내는 다른 남자 스트리머도 솔직히 질투났습니다. 남자친구 없다고 거짓말하는 것도 기분이 나빴고요. 결국 그것이 도화선이 되어 자주 싸우게 되었고 스트레스 때문에 이별까지 결심했지만 여자친구가 방송을 포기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 했습니다. 1월경 데이트 중 여자친구가 폰으로 트위터하는 걸 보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여자친구는 방송을 접으면서도 본인의 시청자들과 방송 시 알게 된 남자 스트리머들과 트위터로 친분을 계속 쌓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다가 여자친구가 친구들을 만난다고 외출을 했다가 그 시청자 몇 명이랑 만났다가 확진이 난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 친구들 만난다며.
친구들 맞아. 내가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
너도 내가 신경 쓰는 거 알고 있잖아. 근데 그걸 말 안 하고 간 거면 숨긴 거 아니야?
전화로 크게 싸운 뒤 여자친구가 울고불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화해하긴 했지만 제 마음 한구석은 계속 찜찜한 마음만 남아있었습니다. 아직 헤어질 정도로 밉고 싫은 것도 아니라서 너무 힘이 듭니다.
이건 가스라이팅 아닌가? 결국엔 자기가 속인 거 맞고 자기가 거짓말 친 거 맞잖아.
그런가? 난 사실 그냥 친구 만나러 간다 해서 친구를 만나고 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음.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해.
응응.
맞아. 애매한 것 같아.
왜냐하면
맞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해가 안 가죠.
그쵸.
왜 만나죠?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방송이 진짜 잘 되고 싶다, 욕심이 있다 하면 시청자들이랑은 만나면 안 돼요.
음.
아, 그것도 맞죠. 예, 그것도
응.
누군가를 한 명을 편애해 주어서도 안 되고 전 매니저분도 그렇게 편애하지 않아요.
맞지.
특별 대우 한 적 없다고요? 아구이뽀 씨?
네. 예.
<laughs> 뭐야, 또 물었네.
<laughs> 아, 또 지랄이네요 또. <laughs>
아.
<laughs> 만나는 모든 스트리머들하고 팔짱 끼시나 봐요?
아, 뭐야. 아, 씨발 진짜.
음.
아니.
이상하다. 나는 팔짱 안 껴주던데.
나도 안 했는데?
아무튼간 저는 제 생각에는 저건 방송 목적이 아니라 친목의 목적이 아닌가 저렇게 되면은.
아, 그치 그치.
아, 그건 맞죠.
음.
네, 사실 일반적으로 그게 질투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clears throat>
확실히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정말 일반인들은 그 방송하는 사람들의 세계를 절대 공감하기가 힘들어.
음.
맞아, 맞아.
막 이해해주고.
아.
그래서 내가 3년 동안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이라도 생겼으니까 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아니 언니 그런
그래서 이제
그래서 방송하는 사람들끼리
거를
<laughs>
많이 만나죠.
<laughs>
그래, 맞아,
그러니까.
아니 씨발 내가 뭔
맞아, 맞아. 방송하는 사람 만나면 행복하죠. 예.
진짜 마음이 계속 남아 있다면 서로 그냥 대화를 통해서 그냥 해결 보시는 게.
사연자분 고생하시네요. 핑맨이 형 이렇게 고생할 줄 몰랐.
고생하십니다.
뭔 씨발 소리 뭐지?
그니까,
씨발?
예.
그니까
아 진짜 하루 종일 돌아가네 그냥 풍차 마냥.
아. <laughs>
아 제목이 여자친구 몸매 그게 벌써 짜증나는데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눈물 난다. 아.
아 벌써.
아니요. 근데 이거는 읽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근에 여자친구가 생겨서 사귀고 있는 남자입니다. 제 여자친구는 항상 운동을 해왔고 그만큼 본인 몸매에 대한 자부심이 큰 편입니다. 시간이 충분히 지나고 최근 여자친구와의 첫 잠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자기야, 옷 얼른 벗어.
아니 씻지도 않았잖아. 응? 씻고 하자.
아니야. 나 진짜 더 이상 못 참겠어.
알았어. 아 진짜 너무 창피한데.
이런 대화들을 나누고 옷을 벗은 여자친구를 보고 약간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옷이나 보정속옷 같은 걸로 많이 바뀌어있던 상태였다더라고요. 저는 그냥 여자친구가 C나 D컵 정도 되는구나 하면서 있었는데 당연히 사랑하는 마음도 여전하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정말 솔직한 감정으로 속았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그냥 제가 너무 여자친구 몸매나 외관에 신경을 쓰는 쓰레기인 걸까요?
같은 남자의 입장으로서는 외관 포인트라던가 몸매 포인트도 당연히 이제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난 생각하거든. 충분히.
나도 실망할 것 같아.
당연히 씨발 바로
어.
이거는 그럴만하네요. 근데 여자친구를 사귀는 이유가 그것뿐만은 아니잖아요, 사실. 서지 않는 것도 아니고 성관계도 잘 끝냈다며.
아 거기서 그냥 팍 죽어버렸으면은
<laughs> 내가 너무 그러면 진짜 대참사였을 텐데.
그러니까 그게 1순위가 아니라면 뭐 굳이 뭐 신경 쓸 일인가.
그리고 뭐 아 받아들이거나 헤어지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벌어서 수술을 시켜준다거나.
지금. 아, 수술.
<laughs> 둘 중에 하나가
<laughs>
아니 그거는
세상에. 돈 많이 벌어서 뭐라고 얘기해요? 아, 저기 자기 가슴 좀 작은 것 같은데 내가 수술시켜줄까? 이러면 뺨 맞지 않을까?
난 자기가 뽕 썼을 때 그 가슴이
아.
아니지, 아니지.
좋은데 그걸 그렇게 만들어줄까?
아니지. 자기야 혹시 뭐 내가 그래 이상하긴 하네.
어떻게든 기분 나쁠 수밖에 없어, 그거는 진짜.
채팅창에 자기가 같이 쓰는 건데 큰 걸로 바꾸래.
<laughs> 아, 씨발.
아 지랄. 아 진짜 지랄.
우리 썼다.
<coughs> 아니 근데 가슴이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은데 A컵, B컵 정도는 보정속옷을 입는다고 D컵 정도의 사이즈가 절대 안 나와요.
네? 이 사람이 내가 봤을 때 C컵, D컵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맞아, 맞아. 그런 거일 수도?
왜냐면 남자애들이 가슴 크기를 잘 모르더라고.
아 그런 걸 수도 있겠다.
난 이제 거의 전문가인데 가슴 사이즈.
지랄하네.
지랄하네 만져본 적도 없는 게.
나는 약간 아니야, 난
그니까
아 공파는 전문가일 수밖에 없는 게
진짜 다 알아.
왜요? 왜요?
야동 보면은 배우들 프로필에 가슴 사이즈가 적혀 있잖아요.
나 진짜 다 알아.
어.
아.
그래서 일본 쪽 사이즈랑 북미 쪽이랑 다 다른 것도 다 알아 이제.
전문가 이 지랄.
와, 전문가.
전문가. <laughs>
야.
전문가 이 지랄. <laughs> 참.
아, 나 근데 모르겠다.
음.
뭐 저런 충격 받을 수도 있구나.
<laughs>
님들 내가 왜 니들 둘이 같이 불렀을까? 한 명 하나 얌전한 새끼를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그지? 이제 예은 씨가 한번 지금?
제목이 간결한데.
애무를 어떻게 해줘야 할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트순입니다. 문제는 제가 이런 관계들을 가져본 적이 없고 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제 남친을 제대로 만족시켜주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애초에 잠자리를 가질 때도 남자친구가 알아서 다 리드하는 편이라 저는 그냥 따라만 가고 있었는데 저도 남자친구를 만족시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자기야, 이번에 내가 빨아줄게 하고 남자친구를 위해 애무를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생각해도 너무 어설펐습니다.
그럼
남자친구는 신음소리 한 번 안 내고 저를 그냥 귀엽다는 듯 웃으면서 쳐다보더라고요. 야동에서 봤던 게 생각이 나서 제 오른손으로 남자친구의 성기를 잡고 흔들면서 입으로 애무를 동시에 해주었는데 제가 이팔로 남자친구의 귀두를 긁어버렸습니다. 남자친구는 정말 죽을 것 같다는 듯이 침대를 뒹굴기 시작했고 다행히 상처가 나거나 하진 않았는데 요즘 잠자리를 가질 때마다
어.
자기야, 이빨 조심해줘.
하면서 말을 하는데 되게 창피하고 또 여전히 남자친구를 충분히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는 생각에 답답하기만 하네요. 그냥 귀엽네.
그러니까.
그냥 귀엽네.
그냥 귀여운 썰이네. 귀여운 고민이네 그냥.
제가 드는 생각은 야동으로 배우시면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것들을 이렇게 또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실전에서 가능한 걸 보여줘야 되는데 사실은 남자친구한테 "어떻게 해 줬으면 좋겠냐."고 물어보는 게 최고인데
맞지, 맞지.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 말 하고 싶었어, 진짜. 해주면서 어디가 좋아? 하거나 아니면 표정을 좀 본다던가 그냥 진지하게 앉아서 자기는 어떤 게 좋아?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거보다 이런 거 좋아해?
아, 분위기를 딱 만들면서.
라던가 막 자기야 좋아?
음음.
라던가.
제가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는
왜 이렇게 소심해지셨어요?
<laughs> 야, 왜 이렇게 소심해졌어요?
<laughs>
씨발 그냥 말을 하자면 뭐 도움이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대부분 그 머리 부분이랑 귀두 부분을 공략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는 굉장히 예민한 곳이야.
응.
그래서 거기에 힘을 잘못 주거나 거기만 자극을 주기 시작하면 아파.
맞아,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아프고 진짜 힘들어.
맞아. 맞아.
근데 진짜 도움이 되는 거를 원하시면은 혀만 단련하면 돼요.
그걸 어떻게 연습을 해?
좀 유연성을 기르시라는 거지. 사탕이나 아이스크림 같은 거 드실
나 방금 아구이뽀 막 그런 거 상상했음. 사탕이랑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거 사가지고 폭포 밑에 가가지고 물 맞으면서 하면서 혼자 수련하는 모습 상상함.
아, 개소리야!
수련하는 모습.
개소리야!
뜨거운 쌀에다가 혓바닥 담갔다 뺐다 하면서 막
거예요.
혓바닥 단련.
영어를 하시면 돼요.
영어? 애무 하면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연습할 때 그러니까
무슨 재야의 고수인가
아, 영어 발음.
혀가 유연해지는 거예요.
아, 나는 애무 할 때 영어 쓰라는 줄 알고.
아, 네, 딜리셔스, 딜리셔스.
너무 야미
아무튼 그래서 기분이 어떠신가요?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 13회차.
아, 재밌네요 역시.
다음에도 부르면 뭐 나올 의향 있으십니까?
적당히 때리신다고 약속하면
이거는 본인 잘못이죠.
아니, 우리가 때렸다고?
도핑팀 야디오가 선약이었어요. 그 전날에 만난 사람 누구예요? 당신이죠. 그러면 당신이 주제거리를 가지고 온 거야 애초에.
그건 맞아.
아이.
그리고 뭐 우리가 거짓말했어?
주작을 섞으셨잖아요.
저희 주작 없는
맞아.
아니 이 사람
연애 안
사람들이에요!
봐봐, 이 사람 봐봐, 이 사람 봐봐.
섞으셨잖아요.
보스라이팅 너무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연애하는 걸 왜 우리한테.
아, 뭔 연애냐고! 아니라고!
아니라잖아. 예은이라도 멈춰. 아니 그런 식으로 계속 얘기하면 썸 타다가 다 망한다니까.
아 맞다. 아, 미안해. 아, 내가 내가 나이 들어봐.
아, 아직 썸타임이구나.
주책이라 그래. 내가.
아유,
아이,
아.
주책이야 진짜.
진짜.
아유,
우리 이제 그만
에이.
조심해.
갈까요? 저 방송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